1927년 부산 최초로 문을 연 종합병원인 백제병원. 병원에서부터 시작된 이 건물은 요리점으로, 장교 숙소로, 치안사령부 건물 등으로 시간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변해왔는데요. 지금은 국가등록문화재 제647호로 지정돼 오랜 시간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 100년의 시간을 간직한 채 새롭게 태어난 공간. 유지와 복원 사이에서 옛 시간을 지켜온 노력이 있었기에 백제 1927은 수많은 정체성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지금까지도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결국 공간은 시간과 사람, 그 두 가지의 조건이 함께 충족되어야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곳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100년의 시간을 그대로 간직한 채 커피와 사람들을 품고 있는 카페도 있는데요. 여기서 머무는 것만으로도 100년의 시간 속 한 조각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투박해 보이거나 정돈되어 있지 않아 보여도 새로움을 추가하는 대신 유지와 복원에 힘썼는데요. 덕분에 시간이 머문 오래된 공간이라는 그 매력 자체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.
병원 건물을 이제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해서 왔는데 이 공간을 활용을 되게 잘 한 것 같아요. 미로 같은 느낌도 있기는 한데 그 곳곳에 이제 배치해 놓은 뭐 소품이라든지 뭐 장식 이런 것도 되게 괜찮은 느낌인 것 같고.
이런 그 역사적인 건물에서 커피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갤러리나 문화 전시 공간으로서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장소가 되게 매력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